직설적으로 이야기하면 성경의 이스라엘과 오늘 이스라엘은 연속성이 있는 같은 이스라엘입니다. 그렇다면 그 연속성이 가지는 함의는 무엇일까요? 그 함의는 이스라엘을 나라로 유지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지키셨다고 하는 게 첫 번째 함의고, 두 번째는 교회가 이스라엘을 대체하는 것이 아닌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. 교회가 이스라엘을 대체하는 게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. 세 번째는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말씀과 약속이 여전히 유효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. 그리고 여전히 유효해야만 합니다. 그렇다면 이스라엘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? 우리는 이스라엘을 축복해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는 이스라엘을 위로해야 되고요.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유대민족을 향해 지은 영적 부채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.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성취돼야 될 말씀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. 예수께서 유대민족의 영광이 되시도록 우리가 유대인들 앞에서 그렇게 모습으로 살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제시한 이 특강자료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